이제 그때 한 7년 됐죠.
예.
7년 됐는데 제가 너무나 그 피해를 많이 당하니까.
이름은요?
예.
김대수, 그거 나와 있어요.
김대수입니다.
김대수 그거 있어요.
김대수.
아,
예.
그,
예. 그 사람이 이제 먹어야 살죠. 그리고 이제 예.
예, 8번이 있어요. 아, 예, 켤까요? 좀 내릴까요? 자, 뭐, 칠판을 쓰세요, 그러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예, 말씀하세요.
예. 사람이 또 더울 때는 또 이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물을 마시니까 다른 음료를 마시고.
물 좀 갖다 드릴까요?
아, 됐습니다. 예, 커피 잘 마셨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보통 뭘 먹기 위해서는 이제 그 식욕이 발동해야 되고, 또 우리가 이제 입으로 들어간 것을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피 속에 산소가 있어야만 21% 이제 그 정도 산소가 있어야만 우리가 이제 먹는 음식을 소화할 수 있다고 그때 말씀드렸지만, 그 공기 중에 70%가 우리 보통 흔히 산소라고 착각하기 쉬운데
음.
공기 중에
공기 70%는 질소입니다. 질소.
질소 80%잖아요.
예, 80% 가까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예, 20%가 산소.
그래서 산소는 25% 정도 산소가.
25% 정도 돼요.
네, 산소가. 네, 25% 가까이 산소가 되고. 나머지 마른가스, 뭐, 이산화탄소, 이염화, 뭐, 가스, 뭐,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그 산소가, 피 속에 산소하고 영양소가 있어야만 그 혈액이, 건강한 혈액이 작용을 하고, 또 그게 장기, 몸속의 장기를 건강을 떠받치게 되고, 그리고 또 면역 체계를 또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산소를 너무 가볍게 여겨서 이제 물만 있으면 된다, 또 배 곡식이나 또 채소만 뭐 이제 있으면 살 수 있다, 그것만 생각하기 쉬운데, 공기가 이제 있어야만, 공기도 같이 세 가지가 삼위일체가 돼야만 우리가 이제 생명에, 그 생명을 갖다가 생존을 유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요소가 되는데, 제가 이제 그 보통 우리가 이제 이산화탄소, 그러니까 그 피 속에 산소가 부족하면 그때 실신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전주에.
그렇죠.
네, 실신, 이제 한 18%만 돼도 이 사람이 실신해요. 예, 그리고 거기서 또 3%가 또 산소가 부족하면은 이 장기 조직이 파괴가 됩니다. 예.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보통 수면제 아시죠?
음,
수면제 원리를 이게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게 육체에서 머리로 들어가는 그 피의 그 산소량을 줄이는 원리로 사람을 이제 어느 정도 실신시켜서 원리가, 예, 아마,
아, 수면제란 게 그런 원리예요? 수면제가 그 산소를 갖다가 못 들어가게 약간 막아줘가지고 피곤 잠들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산소, 기준의 산소량을 좀 약간 적게 해서,
어우, 그러면 그 수면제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러면은.
예, 조금씩 하니까 뭐 크게 위험한 건 없다고 보여지죠.
괜찮아요. 다량 마시면, 다량 먹으면 큰 어쩔 수 없구나.
예, 다른 먹으면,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이해가요.
예, 다른 먹으면 이제 그건 독소가 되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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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를 감소시켜준 거죠.
약간은 제가 몰랐었는데, 산소를 약간 약간 막아줬는데, 많이 먹으면 확 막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죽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살인 흉기가 되는 효과가 있는 거죠.
아, 이해되겠어요. 아, 이해돼, 이제.
예, 다량의 수면제가. 예,
그거는 의학적으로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의학적으로.
예.
아, 그래서, 아, 그것도 필요악이라고 볼 수 있죠.
그거는 완전히 그거는, 예, 완전히 불법이고 나쁜 건데.
필요악이라는 말이 있듯이. 근데 다 그런 원리로. 그러니까 저 지금, 뭐, 미국의 뭐죠, 그 식품의약품 회사 그 뭐라 그러죠?
FDA.
네, 그래.
FDA에서 지금 우리나라에 그 투여하지 말아야 할 그 약들을 우리 병원에서 또는 약국에서 계속 지금 시중에서 유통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아, 그 산소 보급을 막는다는 건 말이
그건
아, 어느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굉장한 거예요.
정도 제한을 한 거죠. 제한. 어느 정도 약간 제한을 주는 거죠.
아, 제한도 안 해야지.
네.
오히려 보급을 많이 시켜야지.
여기서 궁금한 거,
네.
그 수면제하고
이상하다.
수면제 원리는 진짜 이제 알았네.
네.
마취제하고 다르나요?
네. 마취제는 그건 완전히 마비시키는 거죠, 사실은 그게.
어, 다른
예.
마비시키는.
예, 통증을 없애는 거지만 신경
거라는 거죠? 가스.
말이 안 된다.
조직을 무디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시경 할 때 마취제 주잖아요, 이게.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그러면 여기서 가스는 수면도 되고 마취도 되는 거예요?
예. 마취제까지는 아니더라도 수면제하고
아, 가스
아,
약간 있었고 약간 비싸다 할 수 있죠.
자체는 수면, 아, 그렇게.
예, 그 실신한, 그러니까 사람이 수면을 취해야 되는데 이런 저산소 기체를 갖다가 들여마셔서 실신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럼 실신을 자주 하게 되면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이 장기의 피가 그쪽으로 잘 안 가니까 결국엔 소화도 안 되고 식욕도 안 되고. 그러니까 예.
아,
유독가스 마시면은 산소가 안 중단될 끝에. 그러니까 바로 죽어버려요.
아,
유독가스 마시면은.
그러니까 유독가스 종류도 황화수소 가스가 있고 염소 가스가 있고 일산화탄소가 있고 또 다량의 이산화탄소도 사람을 죽이게 할 수 있거든요.
어, 어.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런 저산소 기체 여러 가지 청산가리 가스라든가, 예.
예, 청산가리.
네, 청산가리 가스라든가. 그리고 지금 남북한이 지금 대치하고 있는데 지금 남북한이 이제 우리 우크라이나 소련처럼, 아니, 러시아처럼 이제 서로 전쟁하게 된다면 이 가장 심각한 게 이 화학가스로 전쟁한다는 거.
예, 음, 음,
그러니까 이 화생방이라고 하는데 그 생물학 가스, 또 이제 방사능 이제 원자폭탄이죠.
예,
그리고 이제 화학가스. 그 중에서 그 화학가스는 그 제조가 상당히 싸다고 합니다.
음,
예, 그 만들어 그리고 또 제조 공정도 너무 이제 간단하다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 남북한 전쟁할 때 절대로 그 화학전은 절대로 버리지 말아야지.
화학적.
재래식 전투를 하든가 그렇게 이제 국제법에 따라서 민간인한테 이제 사상을 가하지 말고, 지금 러시아는 이제 민간인들한테 그 국제법 위반하면서 막 학살하지 않습니까?
예. 음.
네.
그 유독가스 주면 사람들 싹 죽어버리잖아요. 그 유독가스.
싹 죽어버립니다. 네.
그게 이제 화학전이라는 거예요.
화학전입니다. 옛날에 그 이란 이라크하고 그때 8년 전쟁을 했어요. 그때 80, 그때 4, 5년도 그 당시 전후로 해서 그때 그 이라크가 그때 화학전에서 살포해갖고 이란 주민들이 그때 엄청 많이 죽었잖아요.
예. 음. 어,
그 신문에 그 사진에 나왔었거든요.
음.
그러면 그 가스를 있잖아요.
네. 네.
보통 어느 정도 몇 분 정도 마시면 실신 이렇게 되나요? 어떤 가스를? 그러니까 나 가스도 다양, 우리 집에서 쓰는 가스?
그러니까 저산소 가스죠. 저산소 가스. 네. 아니, 그러니까 정화조 아시죠? 정화조. 우리가 보통 대수를 보면 우리 정화조, 거기다 다 저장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파트나 공동 건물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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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거기 정화조에 이제 그런 게 전부 다 사람들의 그 대소변 오물이 이제 그쪽으로 다 모아져 갖고, 거기서 그 작업할 때 이제 많이 거기 이제 뭡니까, 그 용접할 때 용접공들이 이제 들어가서 죽는 경우도 많이 있고,
가스, 예, 네. 아,
그
예.
그래요?
메탄가스가 많잖아요. 그죠?
아,
메탄가스.
메탄가스 있죠.
그거 위험하죠,
예,
아, 그러면
메탄가스.
메탄가스가 있고,
집에서 지금 쓰고 있는 그 가스가 사람들이 인분을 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가스를 해가지고 그걸 가공해가지고 쓴다는 거예요?
예.
지금 우리 쓰는.
아니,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가스는 그 가스잖아요.
도시가스는 아니지.
도시가스인데, 도시가스는 아니고, 지금 거기서 그 가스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말하자면 그 안에 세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세균.
어,
세균들도 산소가 있어야, 그리고 호기성 세균들은 산소가 있어야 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알지? 음,
그 혐기성 세균이 있고 호기성 세균이 있고, 호기성 세균은 산소가 있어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어, 음,
예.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 호기성 세균들이 거기서 이제 번식하고 그러면 산소량이 부족해지거든요.
네.
그러면 산소량이 부족하면 그 가스에 의해서 저산소 기체에 의해서 사람이 실신하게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패혈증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세균에 의해서. 패혈증이라는 건 그러니까 세균에 의해서 독소가 이제 형성이 돼갖고 사람 몸속에 작용해서 이제 그 이제 세균의 독소에 의해서 죽는 게 패혈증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럼 확실하게 그 환경 자체가 중요하네요.
예. 환경 자체 중요하죠. 근데 환경은 제 역할을 못하고 있고, 그런 사람들한테 과연 우리 혈세를 갖다가
예.
음,
많이 엄청나게 갖다 바쳐서 그런 공무원들 월급 주는데 쓰이는 게 과연 바람직할 것인지, 보람 있는 것인지 폐만 될 지경입니까?
음.
예. 그래서 환경단체가 이제 나름 노력도 하고 그랬는데, 옛날 녹색연합도 있고, 환경운동연합도 있고, 환경운동연합, 예.
환경운동 이런 최열 이런 사람 다 거기 있잖아.
최열에서, 예. 옛날 장원희 씨가 있었거든요.
정말 자원.
예, 장원희 씨도 그 활동을 많이 했는데, 왜냐면 그 대만에서 그때 북한의 원자 그 핵쓰레기 그래서 북한으로 그때 그것도 반입하려 그랬는데, 그 장원 그 녹색연합 그 기관장이 그 사람이 이제 결사적으로 이제 그 육탄으로 가로막았는데, 근데 그 양반이 나중에 그 성추행이 휘말려갖고, 예, 그 휘말려갖고 다시 방송에도 못 나오고,
음, 음, 음. 그래. 최열도 돈을 떼먹어가지고 교도소 간 거예요, 그 사람도.
아, 최열도 그렇지.
환경운동 하다가.
예, 어때, 억울하게 됐는지 모르지만, 예, 그렇게 해서 정말 환경단체가 열악하죠, 재정적으로.
예.
후원금이 들어와야 뭐 그게 유지가 되는 건데, 그 이제 후원금도 안 들어오고, 시민단체 다 그렇습니다, 시민단체.
그래서 환경단체 너무 더 세면은 개발이 안 돼가지고 또 발전이 좀 더 들 것 같아.
그런데 김대수 소장님이 지금 그 이렇게 오늘 유독가스 침해 방지라는 걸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러니까 너무 쪽은 아직 왜냐면 뭐 우리가 가상적으로 들어왔는데 일상생활에서 유독가스 뭐 이렇게 침해를 당해본 경험이 있는지.
저요?
예.
네, 전 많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저 죽고비 많이 당했고,
어?
어.
죽을 고비도 많이 당했고,
죽을 고비.
죽을 겁이나 뭐, 어,
예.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이런 유독가스에 의해서 병원에 여러 번 실려가고, 여러 병을 전전해서 지금 요양병원에 입원하고
어.
왜요?
계시고. 아, 그게 이게 많으시니까,
왜 이런 걸 많이,
어, 지금도 계세요, 거기에?
우물거죠. 예, 지금도 요양병원에 계시고.
아니 이걸 왜 많이 우리가 노출, 이게 이 왜 유독가스 노출돼서 가는 거지? 왜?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그 당시에.
정화조를 다루세요?
정화조하고 하수조, 정화조
아,
정화조 일을 하세요?
환기 배출, 예, 환기 배출 그 공기하고 하수조의 그 염소가스라든가
어,
아, 아.
예.
또 여러 가지 저산소 가스, 산소가 부족하잖아요.
음.
네.
예, 그 세균이 이제 산소를 갖다가 삼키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강의를 한 90% 정도, 10분의 9 정도가 진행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궁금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래야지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알겠어요.
아,
질문.
계속 중간에 주고받는 식으로 하면 강의가 안 돼.
저는, 네.
아, 그 중간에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왜냐면 나도 잊어버릴 것 같다면은.
저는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질문하시는 게 좋아요.
예.
시간이 엄청 걸린다.
아니, 네, 괜찮습니다.
아, 조금 시간 괜찮아요.
그 질문하셔도 되게 아주 좋습니다.
시간 있으니까.
아주. 네,
왜 내가 또 이렇게
예.
네, 네.
물어보냐면요.
예.
보통 보게 되면은 이게 가스를 틀어놓고 있다가 태웠어요. 근데 무슨 TV 보게 되면은 그게 폭파한다잖아요.
그 폭파할 수 있죠.
네.
그렇게 될 수도 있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옛날에 그 상암동 쓰레기장 있지
네.
그 폭파했다고, 이게.
않았습니까? 네, 쓰레기장, 거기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게 오염된 그런 악취라든가, 악취 결국 그게 이제
예.
악취가, 아.
나가 배출 못하니까 거기서 가스가 형성이 돼갖고 결국은 이제 그 불만 갖다 붙여도 이
음.
그렇죠.
폭발하는 수단, 그때 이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그 가스 폭발 정도는 상식이야, 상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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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예.
아니, 왜냐면
질문했지만
예.
나는 그 이제처럼 왜 이런 거 얘기 안 하면은 나도 그 부엌을 많이 쓰다 보니까 태울 때가 많아요.
네.
예.
태울 때가.
태울 때가 많은데 안 폭발 안 했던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아, 폭발돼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행운인지 아니면 그렇게 드물게 폭파가 되는지 나는 그게 궁금한 거예요.
네.
너무 새까맣게 돼가지고 연기가 꽉 찼는데 또
네. 네. 나중에 누적되고 계속 쌓이고 쌓여서 누적되면 결국은 이제 거기서 예, 가스가 생겨서 불만 갖다 붙여도 이제 그게, 예.
그 시간이 자체에서. 아니, 그게 아니라 가스를 틀어놓고 어디 갔다가 오다 보니까 틀어놓은 상황에서 지금 다 배지 달고 새까맣게 탄 거잖아요.
아이고, 그러면, 아이고, 네.
지금 요 냄비가. 근데 내가 여러 번 몇 번 경험했거든요. 근데 다행스럽게
시가지 가스 차단기. 그 시가지 가스 차단기 그 구입하셨죠?
열고 있었지.
예?
열고 있었, 그러니까 불은 지금 막 붙고 있고 타고 있고, 그게 지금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예. 시간제 가스 차단기 있잖아요. 저도 구입을 했어요.
네.
저도.
아, 몇 시간 지나면 딱 자동으로 바뀌는 거.
예, 예, 시간 되면은 20분만 되면 꺼지게.
예.
예, 꺼지도록 하는 것이, 그, 시가지 가스 차단기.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폭파된다는 거예요.
아, 그건 구입하면 되죠. 그건 저,
아니, 그러니까 나 그게 물어보고 싶은 게 새까맣게 태웠어요.
예, 네.
그런데 태워가지고 막 허겁지겁 해가지고 와서 봐가지고 새까맣게 올라왔잖아요.
그럼 막 올라오죠. 뭐가 올라오죠. 맞죠? 예, 네, 네.
근데 그 상황에서 시간이 지나면 폭파하는 가는 거지. 집이 폭파하는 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게 뭐 뚜껑이 막혀 있으면 폭발하겠죠?
예.
계속 가열하는 거죠.
아니, 그거는 나도 다 해봤는데, 나도 그 불이 나서 집에 불,
네네. 폭파해봤어요?
와.
그거는 상식이고 당연한 거야. 가스 틀어놓고 나갔잖아.
네.
그래, 불 났는데, 당연히 폭발하게 돼 있어.
어.
네.
왜냐?
와.
이 탈 만큼 다 타서, 그래 탈 것도 없어.
네.
그럼 어찌 되느냐? 가스만 자꾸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야.
관까지 타버려. 터지지.
그래갖고 이제 불 화기가 있으니까 탁 터지게 돼 있어.
폭발, 집이
네.
그건 당연한 거야.
폭발해버려.
나는 행운이네, 그러면은. 내가 몇 번 태워왔거든요, 그렇게.
아니, 당연한 거야, 당연한
근데 내가 그거 이해가는
할렐루야.
근데 원래 건망증 있으신가요, 원래?
게 옛날에
건망증 있으세요?
아니, 그러니까 나 옛날에 그걸 한 몇 번 하면서 그때 계속 감사가 오더라고. 야, 이게 뭐야, 안 타고.
어,
아, 나는 그때 당시는 근데 누군가는 뉴스에 들으면 누군가는 그것 때문에 폭파했다는 거예요.
아니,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네,
폭발했어.
이게 나는 폭파할 뻔했다는 거잖아, 결국은.
폭발할 뻔했어, 저거. 예, 예, 맞아요.
오, 감사해야 되네, 그게.
근데 내가 이해된 건 옛날 우리 화장실 재래식에 있어요.
어.
밑에 불 넣어다 불이 계속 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계속. 그 메탄가스 때문에 그래요. 내 이제 이해가요.
네, 네, 메탄가스.
메탄가스가. 예.
어?
근데, 예,
거기서 질소가스도 있고, 뭐 그렇죠. 인이 있고, 인성도 있고, 예,
또 한 가지.
예,
우리가 이게 매체 가스를 쓰잖아요. 통 자체를.
예,
그러니까 통 자체를
예.
예. 아, 통자체 그렇죠.
바꾸는
예,
프로판가스.
있잖아요.
예, LPG 가스, 예.
근데 그걸 살짝 열어놓게 되면은 어떤 반응이 나타나요?
음.
계속 나와요. 가스 계속 나와서 터져버려, 나중에.
그 가스 계속 나오죠.
불만 붙이면은.
가스가 나와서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거지.
그러니까 가스 이제, 예.
거기다가 불을 넣으면 폭파하는 거예요? 아유.
당연하죠.
폭발해요. 불만 붙이면은.
그거죠.
만약 그걸 마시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거예요?
화기만 더 해도.
마시면
마시면
예.
안 좋지.
계속 중독이 되죠.
중독이 근데 어느 정도 마셔야 되지? 그게 중독이 걸리는지 아니면 조금 이제 저럼 서서하게 되는지 그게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밀폐된 구조에서 마시면 그건 3분 이내에 목숨 잃을 수도 있고, 밀폐된 구조에서.
아, 3분이네. 아.
이렇게 개방된 구조에서는 더 이상 이제, 그게 버틸 수도 있고, 이제 거기서 이제 계속, 예, 예, 그것도 한 뭐 10몇 분, 뭐 20몇 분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예.
3분이에요. 3분이네. 아. 음.
자, 자, 마무리하고 이제, 이제 시인님, 저 시인을 좀 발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밀폐 구조에서는 계속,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질문 많이 하시니까 좋네요.
네?
예.
예. 질문 많이 하시니까 좋다고.
아니,
아니, 그 궁금한 게 저도 되게 많아요.
근데 김대수 소장님 이야기를 듣고 갈 때 우리가 이게 중요한 게 진짜 그 삶에서 감사함을 잘 모를 때가 많잖아요.
네.
근데 내가 그때 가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
네. 네.
이런 저런 거상에서도 우리가
그 물만 소중한 거죠. 물만 소중한 걸 알지요. 또는 곡식이나 채소, 요것만 소중한 걸 알지.
그렇죠. 네, 알았죠.
예.
예.
공기, 산소를 소중한 걸 사람들이 너무 모르죠.
예. 예.
예?
옛날 우리 집에도 집사람이 나갈 때 가스인지 안 끄고 가가지고 불 났었어, 우리 집에요. 내가 완전 난리 났었어. 뭐. 시커매 하여튼간에.
내가 공동체 생활하거든요, 지금.
그때 저는 폭발해 버린 나 아파트가.
공동체라는 게 우리가 이 아파트가 다 공동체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거기서 지금처럼 누군가는 그 태워가지고 상황이 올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 그런데 하루하루 안전하다 하니까나 그거 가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 그거
네, 네,
네, 그건
또다시 알게 해줘가지고.
네,
예, 그래서 한번 꼭 물어보고 싶었어요, 이걸.
네, 네.
음,
그리고 대체 얼마큼 마셔야 되지? 어떤 거는, 그러니까 나 우리 집에서 쓰는 거는 3분이면 되지만 보통 그렇게 안 되고 서서하게 되는 가스도 있는가 하는 거.
집에서 불조에서는 바로 단시간에. 네.
서서하게 사람이 아까 저 피곤하다.
그거는 이제 개방, 얼마나 그게 개구가, 창문이라든 개구가 얼마나 열려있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거예요.
그렇지. 달라요.
예, 개구가.
할렐루야.
예.
아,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가스, 아무튼 우리 공기 중에 산소가 이게 정말 아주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그 나무, 이제 우리가 나무를 심는데 거기서 이제 산소가 많이 나오죠.
음,
또 논밭에서도 거기서도 이제 농경지에서 산소가 많이 나오거든요.
음, 네, 음,
많이 배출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나무는 이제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고 산소를 내뱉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무의 소중함을 예,
나무가 진짜 중요해요.
그렇죠.
아주 깊이 좀 알고서 우리는 나무도 사랑하고 산림을 위해서 옛날 박정희 대통령이 그린벨트 보존하고 예, 산림 보존
할렐루야. 네, 이 배산 임수, 배산 임수, 막, 예, 그렇죠.
그건
위해서
어, 어,
훌륭해.
근데 그때 산림청 권한이 막강했어요 그때.
예.
어,
근데 이게 도대체 이게 노태우 때 예, 산림청의 권한이 약해져 갖고요.
지금은 지금 뭐, 지금 다
음,
예, 예, 지금 지방의 지자체장들이
개발돼가지고.
음.
막 골프장 만들고 여러 건물도 만들고 예, 호텔 만들고.
음.
그래서 유독 치매 방지가 이거 하는 걸 뭐 설치하는 그런 게 있어요?
<clears throat>
밸브가 있나요?
밸브요?
뭐 이거 방지하려면 어떤 밸브가 있는지 저절로 꺼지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 시간제로 하는 거 있던데, 막.
이제 시간제로 제가 구입을 했어요. 제가 작년도 12월 달에 구입을 했으니까 구입한 지 5개월 됐어요.
얼마예요 가격은?
예? 가격 9만 5천 정도 됩니다.
아, 이 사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그 사업은 아니에요. <coughs> 저는 <coughs> 보통 이 피해를 당한 사람들한테 다가가서 이제 더 이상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예, 제가 어떤 방지 역할을 하고, 그 나중에 그 사례를 모아서 나중에 책을 좀 쓰는 거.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여기 대해서 너무 피해를 많이 당해서 그런 심각함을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음,
네.
예, 저도 이제 기독교에서 말하는 아가페를 좀 실현해보자.
네.
예, 그런 생각, 예, 아가페라고.
오, 좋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남을
아가페 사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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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롭게 하는 정신, 아가페. 예, 이제 실현해보자. 이제 저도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보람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고.
음,
음.
그래. 그러니까 저는 전혀 제가 출동한다고 해서 제가 뭐 어떠한 수상을 받는 것도 아니고, 예.
어.
음,
그래서 이걸 좀 이런 피해자가 없게 하고 이런 피해자 당한 사람들이 있으면 이제 경각심을 더욱 가지게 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또 유독가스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그 사람들 또 아가페를 또 실현을 하고.
음,
훌륭한 사람들이 이게 다 개인적인 희생을 해가면서 이런 분이 계시니까 나라가 유지되는 거예요.
네, 좋아요. 음, 그렇죠.
마치 이분들은 윤봉길 이방찬 의사 같은 분들이에요.
어. 요즘 시대,
예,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요즘 시대.
진짜요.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그 다음에 이제.
수고하셨습니다.